근데 넌 죽었잖아. 4년 전에.
난 씻을게.
저 화이트 야, 지금.
뭐야?
여자친구가 있는 거지. 여자친구가 있네. 그거 태호 씨의 입장을 우리가 몰랐어.
저녁에 뮤지컬 보러 갈 수 있는 거지?
오늘은 힘들겠는데 일이 좀 생겨서.
현우야, 엄마 왔다. 현우야, 엄마 왔다.
우리 현우 엄마 없이 잘 놀았죠요?
무슨 일을 주말에도 해. 하루 종일 애 본다고 진이 다 빠지네.
아유, 일이 많으면 그럴 수도 있지. 예, 들어가 씻어. 밥 다 해놨어.
<laughs> 네, 어머니.
엄마, 현우가 점점 저 닮아가는 것 같지 않아요?
당연하지. 씨 뿌린 게 어디가?
<laughs> 에휴, 잘 먹네.
오늘은 힘들겠는데 일이 좀 생겨서.
여보, 아직 멀었어?
어, 갈게.
천천히 많이 먹어.
고마워.
어, 오랜만이다. 그래, 잘 지냈어? <laughs> 아유, 난 요즘 애 본다고 정신이 없다. 야. 근데 무슨 일이야?
아까 우리 오피스텔 앞에서 네 와이프 봤거든? 분명 네 와이프였는데.
오피스텔?
아니, 거긴 왜 치우고 있어? 구팀장 어디 가고?
구 팀장님 오늘 마케팅 부서로 옮기셨잖아요. 팀장님 지원하셨다는데요?
어디야?
잠깐 오피스텔 들렸어.
기다려, 내가 갈게.
아니야. 옷만 갈아입고 나갈 거야. 업체 미팅 생겼어.
솔직히 말해. 너 요즘 나 피하는 거니? 아, 왜 대답이 없어?
팀장님! 구 팀장님 결혼하신다면서요?
어.
야, 미모의 시립 교향악단 비올리스트라며? 게다가 12살 띠동갑 연하래.
헐, 대박! 하긴 우리 구 팀장님이라면 가능하지. 가자.
엄마, 현우가 저 닮은 거 맞아요?
그럼 잘생긴 눈, 코, 입을 쏙 빼닮았지.
이제 현우 없이 사는 건 상상도 못할 것 같아요.
그러게, 늦게라도 안 가졌으면 어쩔 뻔했어. <laughs>
언제까지 숨어서 몰래 만나야 해? 나 지쳤어. 이건 아니야. 그만하자.
너 여자 생겼니? 맞구나.
나 결혼해. 내 입장 이해하지?
그럼 이해하지. 축하해. 근데 나도 해줄 말이 있어.
설마. 애기. 설마.
현우, 네 아이야. 어떻게 기억해?
결혼한다는 사람.
네 오피스텔에 내가 처음 갔었던 날. 그때야.
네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
내가 사랑하는 사람도 너고 내 진짜 남편도 너야.
이젠 별소리를 다 하는구나. 3년이면 질릴만도 하잖아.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날 붙들고 늘어지려고 하는 거야?
태호야, 우리한텐 아이가 있어.
어? 소리 하지 말라고!
저 얼마나 충격일까, 저 남자분.
잠든 거 아니었어?
아이는 내가 키울 거야. 넌 나가.
한 번만 생각해줘. 우리 현우 엄마 없이 키울 거야?
꺼져.
좋아. 나갈게.
뭐 어쩌자는 거야?
당신 피 한 방울 안 섞인 애야. 현우 내가 데리고 가.
나한테도 기름장은 있어.
현우야!
아이를 데려가면 그 자식이 얼씨구나 하고 아들처럼 받아들일 것 같아?
현우야!
착각하지 마. 그래봤자 넌 외간 남자랑 놀아난 유부녀고! 넌 엄마 자격도 없는 여자야. 알아? 조금이라도 현우를 생각한다면 시끄럽게 굴지 말고 나가.
응. 메일 하나만 보내고 내려갈게. 조금만 기다려.
근데 여자가 도가 좀 지나치네요.
혜미 씨?
헐.
또 아닌 척을
이미 지금 자기 남자야.
태호 씨.
미안, 오래 기다렸지.
넌 약혼녀를 기다리게 하면 어떡하니? 걱정 마. 네 칭찬 많이 했으니까.
야, 이거 다음 주에 또 하나?
이거 이어지나요, 다음 주에?
이거 이어져도 될 것 같아.
네?
그 엘리베이터에서도 울고 그랬는데 지금 다음날 또 저러는 거 아니야?
그렇죠.
지금. 보니까 또
약간 미친 것 같아요. 살짝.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자한테 동정심이 있었는데 이게 도가 지나치고 갈수록 정말 선을 계속 넘어서니까 이거는 과욕도 아니고.
아닌 것 같아.
이거 뭐예요 도대체?
일단 지금 여자분을 보니까 이제 이거를 사랑이라고 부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사랑이라고 부를 수는 없는 것 같고 이제는 완전히 집착으로 굳어져 버렸죠, 그죠? 네. 이 집착이라는 게 사실 심리학에서 봤을 때 분리불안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대상과 원래는 함께 있는데 분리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원래 지금 태호가 다른 약혼녀, 그러니까 다른 여자가 있다고 생각하기 전에는 여자는 이 양다리를 걸치고 사는 삶 있죠. 나는 남편이 있지만 몰래 만날 수밖에 없는 삶에 만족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그러나 이때 태호가 여자가 생기면서 이제 나를 떠날 게 생겼잖아요.
그쵸.
네.
이제는 분리불안 때문에, 그러니까 집착 때문에 견딜 수가 없.
자, 그러면 그런 거 다 아는 예, 우리 전문가 양반.
네.
예? 그러면은 본인이 만약에 저 그 태호야.
아, 네.
이 심리 다 알아. 예? 저 여성분이 왜 그러는지.
근데 생긴 게 태호 같아 지금.
딱이야. 그래, 그 집도 잘 살 것 같아.
싱글이죠?
싱글이죠.
싱글이죠?
그래.
여자친구 생겼죠?
여자친구 없습니다.
아이고.
약혼한 적 있죠?
약혼한 적 없습니다.
자, 그랬어.
어때요?
여자 심리도 알아.
네.
근데 만약에 태호 씨의 상황이에요.
네.
어떡할 거예요?
일단 이 질문이 함정이라는 건 저 정확히 알고 있어요. 일단 저는 저 상황을 만들지 않죠.
아이, 자, 됐다고요.
거두절미하고 그래 만들었다 칩시다. 좋아요.
예, 예,
알았어요.
잤어요.
좋아요.
그러니까 아니 자고 회사에 나왔어.
아, 좋아요.
집에서 잠은 자야 되니까.
그랬어요.
네, 네.
자.
지금 정확하게 제가 낳은 아이 쪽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지금 이런 얘기 있어요. 예전에 이것도 정자 기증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그런 얘기 많이 하고.
호주에 어떤 여성이 있었는데 정자를 기증받아서 아이를 낳았어요.
네.
그리고 예쁜 딸을 낳아서 잘 키우다가 이제 딸의 한 살 생일이 되는 날 이 정자 기증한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 남자를 딱 찾아가서 아이를 보여주고 이제 내가 그 사람이고 이게 네 아이야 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남자가 뭐라고 했냐면 아이를 보는 순간 첫눈에 사랑에 빠졌다고 했어요.
아니 근데 이런 말.
그래, 자, 그 호주 사람 얘기 말고.
아니 근데.
당신 얘기가 듣고 싶다고.
저는 아마도 내 아이가 있는 여자 쪽으로 가지 않을까.
아니 근데 그 남편이 애를 줄 수 없다고 했잖아요. 내 애는 내가 키우겠다 그랬잖아요.
이제부터는 변호사님한테 여쭤봐야죠.
아니
그러니까
자, 일로 왔다 이제.
네.
자, 똑같은 상황입니다.
아니, 물론 첫 번째는 일단 남편이랑 부인 사이가 안 좋았을 때 이미 관계가 정리가 됐었어야 이게 정상적인 관계가 됐던 거고요.
그렇죠.
지금 현재 상황까지 왔다면 저도 박영진 씨처럼 아이 쪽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친부가 안 준다고 아 나는 절대 내가 기른 아이 당신에게 못 주겠다 이럴 경우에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소송으로 가는 거죠.
그쵸? 기른 아 진짜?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까?
뭐 친자 확인을 하면 당연히 그 지금 태호가 그 아빠기 때문에 당연히 뭐 친자로 인정을 받을 수 있죠.
그러네. 그 남편은 지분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길렀잖아요.
기른 건 있지만 아니 생부도 살아 있고 그리고 생부 심지어 잘 살아. 이게 되게 중요해요.
아니 근데 생부랑 그 부인이랑 자기 와이프랑 관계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거서부터가 말이 안 되는.
그거는 변호사님께 물어보세요.
야, 그래서 이 변호사분들이 있나 봐요.
네.
얽히고 설키고 꼬여 있으니까.
자, 그렇다면 우리 집착남 유상무 씨.
예. 제가 집착남입니까?
태호라면. 태호라면.
저요?
네. 진짜 엄청 하더라고 우리 도현 씨한테. 어떻게 했어요?
너무 어렵다 진짜.
어렵죠.
야,
아니 근데 이것도 어렵지만 사실은 우리가 이 남편 입장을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남편은 정말 난데없는 날벼락 아니에요, 사실은.
그렇죠.
그런데 그렇다면은 만약에 남편의 입장이 돼서 지금 어쨌든 남편이 지금 피해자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면은 내 자식이 아닌 그 자식을 확인을 했어요.
네.
내 자식이 아니야.
그렇죠. 네.
계속 기르겠느냐.
지금 기른다잖아요.
그런 입장. 아니 저 입장은 그렇지만
네.
그렇지.
본인들의 입장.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저 남편도 저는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 저 같으면은 갑자기 싫어질 것 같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모든 게 갑자기 막 달라 보이고, 이 사랑스러웠던 모습도 달라 보이고 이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네.
저 남편도 진짜 대단한 거지.
아니야.
만약에 변호사님이라면 결혼도 했으니까
애를 기르면서 정이 많이 들어요, 사실.
네.
애를 낳은 사람도 중요하긴 한데 이 애를 기르면서 애가 아빠를 따르고 하는 그 과정이 되게 친밀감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저 남자의 남편의 입장에서 충분히 이해가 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도 기르겠다.
네.
그러니까 내 친자가 아니어도 기를 수 있다.
내 친자가 아니어도 내가 길렀기 때문에 기르고 싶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